일로 와.
왜?
응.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나하. 어! 일로 와. ຂອບໃຈເດີ້ ບໍ່ມີຫຍັງແລ້ວ ຄືຫຍັງ สวัสดีค่ะ
이게 흙 자갈 풀 때 쓰는 거 맞잖아요. 이건 땅 팔 때 쓰는 거고. 그죠? 이게
ຕະກີ້ໂຕນີ້
4,000원 밖에 안 하네. 아니야, 이게 흙이랑 이거 풀 때 쓰는 거야. 이거 아니야. 이걸로 하면 몇 번 풀면 끝나지 뭐. 응? 이거 하나 사가려고요.
60 12 อัน
장갑도 전에 집 앞에서 한 개에 10,000깁에 이렇게 맞고 샀는데 여기는 한 개에 6,000이네, 6,000. 확실히 그 초입이 싸다. 잔돈 받았어? 깁깁?
네.
오케이. 넌 또 뭘 잘못해갖고 묶였어? 응? 왜 묶였어?
오,
어이구. 야, 요것들.
저리가.
야, 요것들. 덤덤.
예.
소주 봄이다.
응?
소주 봄이.
이게 없어요?
소주 없어, 소주. 한 마리는 갖다 팔았나? 야, 요것들 이제 잘 움직인다.
어?
얘들은 포동포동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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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이거 활발하다.
제.
야, 소주 어디 갔냐?
응.
어? 소주
없어요. 소주 어디?
소주 없네. 덤덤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덤입니다.
얘 누구야?
룩.
안녕하세요.
이것들 벌써부터 밥 줄 사람 누군지 알고 따라 붙는구만. 응? 아이고, 이것들.
คอมตุ้ยเนาะสมพอแม่มจอย
야, 활발하다, 활발해.
ติ้ว
응?
ตุงตุงเลยตุงตุง ตัวนี้แวบตุงนะ
뚱뚱. 걔 애가 힘이 없네.
บ่จ๊ะ โอ้ตุงตุง
어? 뚱뚱해? 야, 너는 왜 이렇게 나를 따라 붙는 거야? 어? 왜 그러는 거야?
บ่ธรรมดามันเห็นห้องเลยนี่มันก็เหมา
응? 어이. 하하, 요놈. 응? 잘 다녀. 요놈이 조금 약해 보이죠? 응? 요놈이구만. 왕! 어? 왕! 아이고, 요놈. 너는 뭘 잘못해갖고 묶였어? 자, 자, 자. 이리 와, 끼끼. 너희들은 같이 먹으면 싸우니까. 네!
โอ้ตุงตุง
얘는 말랐는데 새끼들은 똥똥하네요. 그래도 끼끼가, 응?
โอ้ตัวนั้นเฮาเก่งตัวนี้เยอะกว่าเอ็ม
응? 애기들 밥은 잘 먹이나 봐. 야, 소주 여기 있었구만? 어?
งามแต่ตัวเดียวนี่
어딜 그렇게 들어가 있었어? 응?
อืม
아이고, 이놈이 제일 포동포동하네. 응?
โซจูโซจู 가자 아니나ไปไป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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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주. 응?
앉아 앉아 앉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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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 뭐 자기야.
응? 응? 왜? 맨냥.
헵 또또.
뭐야? 거머리야?
응. 응.
맨냥.
응. ตัวนี้ไงบุ้งไงอืม
벌레네?
อืม
넌 왜 이렇게 나를 좋아하냐? 어?
เอ
왜 이렇게 나를 좋아해? 어?
또 헵큰 엠.
너는, 넌 없어?
또 น้อยๆ 없어요. 밑에 맛.
응, 없어.
저주.
소주.
저주.
소주.
주.
소주.
뭐?
<laughs> 소주.
<laughs> 저주.
응, 소주. 야, 끼끼, 어? 끼끼. 끼끼, 기특혀? 어? 새끼들 밥도 잘 먹이고, 응?
앉아.
끼끼, 앉아.
어머니 앉아.
끼끼, 끼끼 앉아.
히우 히우 히우.
앉아. 밥 줘, 밥 줘, 애기들. 그래. 엎드려. 그래.
<laughs> 오케이.
<laughs> 엎드려. 가만히 있어. 애기들 밥 먹게.
그만. 응? 오케이.
능성, 삼, 시, 하. 한 마리 어디 갔어?
혹. 니. <laughs>
야, 너도 밥 먹어. 이 제일 조금 해가지고 이. 야, 야, 여기 있다.
니.
먹어, 먹어. 어, 먹어, 먹어. 아이고, 득달같이 달려드네. 응?
없어요.
어휴, 득달같이 달려들어?
니 있어요. 니.
이건 없어?
니 있어요.
어, 여기 있다, 여기. 그렇지. 먹었다, 먹었다. <laughs> 난리구나, 난리. 가만히 있어, 너. 어? 애들 배고프디야.
왜?
가만히 있어.
응? 느낌? 그만, 그만.
가만, 가만. 가만. 너 먹었으면 애들도 먹어야지. 아이고, 얘는 뭐 요가를 한다, 요가를 해.
응?
<laughs> 가만.
그만. Understood. 이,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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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응. 자기야.
<laughs> 야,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왜?
야, 똥땡이들 나와, 이제.
붕이.
야, 야, 똥땡이 그만 먹어.
<laughs> 응?
너도, 넌 좀 더 먹어.
어?
야, 소주 많이 먹어.
응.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아이고, 그냥 저 뜯네, 저 뜯어, 그냥. 원래 이러고 먹나? 귀엽다.
돈이 없어요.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뭐? <laughs>
그만 먹어 이제. 다 철수. 철수, 철수. 응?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야, 이 다들 애들 배 빵빵해.
이게
어?
너무 많이
야, 그만 먹어 이제. 야, 엄마랑 놀아, 엄마랑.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야, 애들, 얘는 좀 더 먹어도 돼. 어? 이 사이즈 보세요. 1.5배 차이 나는데? 애들 배 빵빵해, 덤덤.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빵빵? 어?
그만, 그만.
<laughs> 소주 뭐 빵빵이야.
빵빵이야, 빵빵.
어디?
너무 많이 먹었어. 기기 일어나.
저리가.
야, 어우, 야, 얘는 진짜 빵빵해. 그만 먹어.
그만, 그만, 그만.
얘도 그만 먹어. 소주는 좀 더 먹어도 되겠는데? 응? 그만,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소주 뭐 소주.
낀 라일라이 했어. 야, 너도 그만 먹어. 너무 많이 먹었어. 이것도. 그래.
ตัวนี้ก็คือมา
넌 좀 더 먹어. 야, 이 내 놈은 너무 많이 먹었어. 강제로 끝났네?
กี
어이, 배 빵빵해요. 응.
소주 쭈쭈쭈 뚜뚜뚜.
봐봐. 얘도 빵빵해. 어우, 야, 얘 봐라, 얘 봐. 어?
ตัวนี้ก็ตุงตุง
뚱뚱뚱뚱. 응? 얘는 왜 이렇게 애가 비실비실하냐?
왜 ตัวนี้ตุงตุง กว่าจ กี้
어? 얘는 왜 이렇게 비실비실해? 더 뚱뚱이야, 얘.
ตุงตุง แล้ว จักกี้บ่ตุงตุงนี่ นี่ตุงตุงอ่ะ 어?
근데 얘도 귀엽다. <laughs>
<laughs>
그래, 얘는 유독 작아, 얘가.
어. 뚱뚱.
뚱뚱.
ใส่ถุงมือก่อน โอ้งามงามงามหลาย เออ
응암, 응암.
Hi.
어우, 이 삽 좋네 이거. 널찍 해가지고.
ຕອບ.
ນອນ
ນອນວ່າ
하.
ຕົວນີ້
3 하.
ຕົວນີ້ສາມ ຕົວນີ້ສີ່ ເອີ ໃສ່ສີ່
3. 시. 3 시.
ໃສ່ອີກ ໃສ່ອີກ ໂອປາ.
2. ໃສ່ອີກ.
ເອີ.
오늘 덤은 몸이 좀 안 좋아서 자고 있어요. 힘들면 오늘 그냥 하지 말자, 내일 영상 업로드 하루 쉬자 했는데 덤이 안 된다고. 그래서 와서 덤은 자라고 보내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갈 4개, 모래 3개. 저거 이제 양을 측정하기 위해서 담은 다음에 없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시멘트는 모래 3개, 자갈 4개에 시멘트 한 포대 반, 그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오늘 빠이 집에 하자니까.
จักหน้อยแล้วแล้วก็ไป แซ่บหลาย
거의 지금 희우남이야.
ๆอืม อืมอาลี
봐봐. 팀에 팀.
คั่วกันเลย
운동이다. 일이 아니고.
เอ้าเขาบ่มีมักหนาวเอามาส้มใส่ก่อน
เมื่อยบ่
มีมักหนาวเอามักหนาวใส่แซ่บ
จริงๆค่อยฮู้บ่โกหก
여기 뭉에 라일라이 왔다. 뭉에 라일라이.
วันนี้เฮ็ดนะบ่ได้
두 번 더 하면 되니까 세 포대 빼면 두 포대 반 남네요. 기둥 철근은 다 꽂아놨고요. 지금 시멘트 만들고 있고, 요것도 꽤 많이 남겠어요. 이거 뭐 어차피 다 쓸 거라. 그리고 지금 기둥 완성품 20개. 이제 오늘 거 만들면 두 번 더 하면 됩니다. 힘드네요. 어이, 잘 되는구만.
เรีย
빠이빠이. 응? 어디가? 응? 돌아가. 어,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laughs>
좋아? 응?
응?
좋아?
ต้องมาซักเสื้อไหน
서클.
ซักเท่านี้
어.
แต่มันใช้เอ็ดงามเหรอมันจะมี
เท่ามาเที่ยง
<gasps>
오, 어이가.
ถ่ายวิดีโอ <laughs> 자기야, 해. 이거 나니? 그만.
으, 차가워.
ชัด
째뻐 째.
지금 아파.
아파?
ค่อยแปลงค่อย
빨리 하자 집에. 오늘도 다 했습니다. 이제 여기 모퉁이 바닥면만 채우면 되고, 네, 시멘트도 오늘도 딱 깔끔하게 다 썼고. 이 저놈은 왜 저기 위에서 꼬꼬대거리고 있어? 끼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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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디 갔다 왔어? 쟤는 왜 저기서 이렇게 꼬꼬대거리고 있는 거야? 너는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약간 꽁남.
응? 가, 가, 끼끼. 아무튼 오늘도 이제 기둥 작업이 끝났고 앞으로 2번 더 하면 끝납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응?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구독.